안녕하세요, 이생덕의 생입니다. 한 주가 흘러서 감사 영상을 만드는 날이 왔습니다. 야외 활동이 있으신 경우 반드시 마스크는 꼭 챙기시고 건강 조심하세요. 앞으로 소개하는 영상들도 기대해 주시고 영상 제보도 부탁드립니다. 또한 트위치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금일 오전 열 시 기준 리스트이며 기존 영상과 이번 영상에서 단 한 번도 언급이 안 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 비공개가 아니시라면 반드시 다음 주 감사 영상에 포함하겠습니다. 그럼 이번 주 감사 명단 시작할게요. 김영곤님, 정재현님, 핑구님, 정지용님, 서동훈님, 문수현님, 김대훈님, 오댕한님, 정승현님, 엠에이치에이치님, 오리쓰리님, 로메스 팔일공구님, 원군스님, 박주빈님, 겜보님, 문지에스님, 이진영님, 권민성님, 정명환님, 김종영님, 복래호님, 이상호님, 강철현님, 멍멍망멍묵묵님, 배짱이님, 이세연님, 다크가크님, 클레버팔팔님, 김현진님, 블로님, 정진우님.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